화면에 보이는 이 사진을 한번 잘 보세요. 마치 강 한가운데 도로가 생기고 물이 양쪽으로 갈라져 자동차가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? 이 장면은 실제로 존재하는 네덜란드의 아쿠아덕트, 즉 수로다리입니다. 우리 눈에는 도로가 물 밑으로 내려앉은 것처럼 보이는데요. 사실은 물 위의 도로가 아니라 물이 도로 위를 지나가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. 여기에서 착시 현상이 일어납니다. 우선 양쪽에 수직으로 세워진 오렌지색 방벽이 물과 도로의 경계를 깔끔하게 나누어 줍니다. 그리고 도로 옆 물길의 높이 차이가 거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마치 물이 둑없이 그대로 이어져 있는 듯 보입니다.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시점과 원근법입니다. 위에서 비스듬히 촬영하니 도로가 물 아래로 꺼진 것처럼 깊이감이 강하게 느껴집니다. 게다가 물 위에 반사된 하얀 선들이 도로 표지선과 이어지면서 경계가 더 모호해집니다. 이렇게 우리의 뇌는 실제 높이 차이와 깊이를 정확히 구분하지 못하고 단순화해서 받아들입니다. 그래서 이 사진을 보면 마치 자동차가 물속을 뚫고 달리는 듯한 독특한 착각이 생기는 거죠. 착시는 단순한 시각적 오류가 아니라 뇌가 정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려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종의 지각의 마술입니다. 이 수로 도로처럼 현실과 환상이 교차하는 순간은 언제나 흥미롭습니다.